쇼호스트가 직접 수확하고 맛도 보고 생생한 예산사과 수확 체험.
예산 사과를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딱 보시면요. 정말 맛있게 생겼죠. 빛깔도 너무나 곱고 이게 친환경, 정말 이 좋은 조건에서 자랐기 때문에 1등 사과, 명품 사과, 프리미엄 사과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안쪽을 좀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네, 저희가 이거 안쪽을 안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러잖아요.
네.
예산 사과도 틀리지 않습니다. 한번 소리 들어보세요.
와, 아삭하는 소리 들으셨어요?
들으셨어요? 네. 자, 지금 이 사과 한번 들어보세요.
네.
아, 보시면 네.
보시면 와, 이 과즙이 지금 풍부한 게 보이세요? 대단하죠. 이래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이래서 너무 달콤하고 그 새콤한 그 맛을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 하은 씨가 주신 것보다 아까 전에 저는 계속 마음에 걸렸던 게 농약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과수원에서 직접 사과를 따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과를 따볼까요? 얘를 골라볼까요? 아, 얘가 좋겠네요. 어우, 굉장히 토실토실하면서 좋습니다. 자, 한번 따는 소리도 잘 들어보세요. 얘가 똑 하고 따지는 게, 와, 일단 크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기가 이만합니다. 지금 야구공만 하죠? 이게 부사인데 그만큼 당도가 높다고 했죠.
네.
제가 이 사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긴장돼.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넘어가면 잡아주셔야 돼요.
네. 소리 지금 들리세요? 아삭아삭한 거? 와.
우와.
어때요?
잠깐만, 진짜 너무 먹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네요. 이 아삭아삭함에다가 바로 씹자마자 퍼지는 그 사과의 향기. 아마 예산 사과 드셔보셨던 분들은 <laughs> 말이 제대로 안 돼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드셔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드디어 탄생! 국내 최초! 산지에서 방송하고 산지에서 배송하는 로컬푸드 홈쇼핑.